경기도 수원시. 가족 같은 반려견을 키우고 있다는 예은 씨. 코로나로 외출이 쉽지 않은 요즘 푸키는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자, 이렇게 앉아, 앉아. 이렇게 앉아. 충성. 옳지. 하이파이브. <laughs>
쿠키는 어떤 반려견이에요?
회사를 그만두고 친구도 없고 적적하니까 이제 남편도 같이 이제 키워보자고 그래가지고 키우게 됐죠.
음, 음,
푸키는 저한테 친구이자 아들 같은 존재이자 가족이에요, 가족.
음, 음,
태어난 지 사 개월 되던 해 입양한 푸키는 벌써 네 살이 됐습니다. 그런데 요즘 푸키 때문에 고민이 하나 생겼대요. 뭘까요?
먹어. 응? 밥 먹어, 빨리. 밥 먹어, 얼른. 밥 먹자, 우리. 응?
도통 밥을 먹지 않는다는 푸키. 아무래도 입맛을 제대로 잃은 것 같습니다.
음,
요즘 더워서 그런지 얘가 좀 밥 입맛이 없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밥을 잘 안 먹는데 네, 그게 좀 고민이죠.
그날 오후. 예은 씨는 입맛이 없다는 푸키를 가만히 두고만 볼 수 없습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지금 저희 반려견들을 위한 코스 요리 집에 가고 있거든요.
어.
아까 푸키가 밥도 제대로 못 먹어서 오늘 확실하게 보양시켜주려고 갑니다.
반려견을 위한 코스 요리집이 있다고요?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들어서자마자 와, 기분이 좋아지는 건 왜일까요? 분위기부터 제대로입니다. 부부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남편이 요리사고 가게를 하게 되면 강아지 동반이 가능한 공간을 만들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왔었고, 매장에 딱 들어오시면 휴양지 같다는 느낌을 받기를 원했어요. 또 음식은 퀄리티 있게, 그래서 자주 생각나는 그런 공간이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반려견을 위한 요리는 아내 담당. 어, 지금 만드시는 건 뭐예요?
저희 강아지 손님들 먹는 머핀 만들고 있어요. 밀가루 대신 쌀가루 사용하고 있고, 달걀이랑 올리브 오일, 그리고 고구마 단호박이랑 락토프리 우유 이렇게 넣고 있어요.
모든 식재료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만든다는 것.
고기는 반려견 취향에 맞게 굽기까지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와, 상다리가 휘청! 반려견을 위한 코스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스테이크에 와인은 물론 부드럽고 고소해 술술 넘어간다는 단호박 스프. 여기에 샐러드와 머핀까지. 과연 푸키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코스요리 준비해드릴게요. <laughs> 요거는 단호박 스프랑 쿠키 좋아하는 머핀, 스테이크 소스는 블루베리랑 비트 살짝 섞어서 했는데 안 뿌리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이용하시면 되고 맛있게 드세요.
핸드폰을 저절로 들게 만드는 플레이팅. 비주얼은 합격이고요. 맛은 어떨까요? 또 입맛 없다던 견 맞니? 푸키의 취향을 제대로 저격했네요.
키가 좋아하는 음식들인가 봐요.
네, 당근도 좋아하고 파프리카도 좋아하고 브로콜리도 좋아하고 그리고 고기랑 여기 머핀 진짜 좋아하거든요. 쿠키가 좋아하는 아주 최애의 장소입니다.
반려견을 위한 코스 요리는 백 퍼센트 예약제로 운영하는데요. 그래서 모든 메뉴가 우리 반려견에게 맞춤! 좋아하는 식재료로만 차렸으니 이렇게 도망간 입맛 제대로 찾을 수밖에요. 사실 일반인 손님들이 더 많은 레스토랑, 요리 담당은 남편 양다운 셰프 몫입니다.
반려견에 들어가는 식재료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는 사람이 먹는 식재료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은 뭐 육류나 채소류 이런 것들은 직접 눈으로 보고 뭐 국내산이나 그런 거 유기농이 있으면 유기농을 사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발품 팔아가지고 조금 구하고 있어요.
이탈리안 요리를 전공한 양다운 셰프는 모든 요리는 혼자서 담당합니다. 좋은 재료에 손맛까지 더해서 최고급 요리만 대접하죠.
요거 어란 파스타고 지금 오일 베이스랑 크림 베이스 하셔서 오일 베이스 먼저 드시는 게 좋고요. 까르보나라 볼로네제 같은 경우는 까르보나라만으로도 드셔보시고 구워서 같이도 드셔보시고 하시면 좋아요. 요거 아보카도 명란 리조또는 요거 명란 조금이랑 아보카도랑 새우랑 해가지고 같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반려견을 동반하지 않은 일반인 손님들도 많은데요. 특히 음식 맛에 반해서 한 번 오면 단골로 이어진다고요.
여기 와서 먹을 때 뭐 불편하다고 느낀 적은 한 번도 없고, 저는 이제 근데 개인적으로 뭐 강아지들이나 고양이가 다 좋아해서.
제가 사실은 강아지 알러지가 조금 있거든요. 강아지 털 알레르기가 있는데 털을 조금만 스쳐도 재채기가 나오는데 여기는 애견 동반 음식점인데도 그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좀 쾌적해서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반려견 동반 손님들은 펫티켓을 철저히 지켜주니 일반인 손님들도 불편함 없이 대만족.
이 공간을 비슷하게 내고 싶어 하시고 똑같이 저희 안내문을 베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많으세요. 근데 그렇게 많이 가지고 가셔서 사실 유지하시는 걸 많이 못 봐요. 그만큼 많이 힘들다는 거라는 반증이겠지만 어, 그런 공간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고 또 펫티켓을 지키는 것이 당연한 문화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김보경 대표도 반려견을 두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고 하네요.
저희 강아지 광복이 생일이어가지고 제가 한번 차려봤어요.
광복이를 위해 차린 것은? 바로 생일상입니다. 광복이를 위한 음식들, 이 모든 게 광복이의 최애 간식이라는 사실. 상다리가 휘청, 이럴 때 쓰는 말이겠죠? 이 정도면 오늘 광복이 제대로 행복하겠습니다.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강아지 오늘 생일이라서 왔다, 멀리서 왔다 이런 말씀 들으면은 제가 이제 가게에 몇 가지 있는 간식으로 좀 준비를 해드렸었어요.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조금 더 본격적으로 뭔가 진짜 좀 차려진 느낌으로 하고 싶어서 예약도 좀 받기도 했고 그렇게 준비를 했었습니다.
생일을 맞은 반려견들을 위한 생일상 차림 메뉴도 있습니다.
천천히 먹어야 돼. 앉아. 발 내려, 발 내려. 그렇지.
생일상 차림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 이 또한 우리 반려견들이 좋아하는 식재료로 좋아하는 메뉴만 차려내니 반려견 만족도 백 퍼센트입니다. 앞으로 반려견도 일반인도 행복한 식당을 만들고 싶다는 부부.
반려견 주인분들이나 인식이 조금 아직 안 잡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그 인식을 조금 더 이렇게 늘려가지고 이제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게끔 하는 게 목표입니다.
반려동물이 들어오는 공간이긴 하지만 특별히 청결에 엄청 신경을 쓰고 있다는 점, 그걸 이제 단골 손님들이 많이 알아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입맛을 잃은 반려견이 있다면 우리 반려견에게 안성맞춤. 반려견 레스토랑에서 잃어버린 입맛도 찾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는 건 어떠세요?